잠깐만, 진짜.
오,
미쳤다, 미쳤어.
미쳤다, 미쳤어.
아니. 네.
안녕? 안녕? 지혜야.
어머.
내가 널 도와주러 왔어.
아, 못 믿겠어.
<laughs> 나도 못 믿겠어.
대박.
이거 다 어디다 놔야 돼? <laughs> 여기다 두면 되나?
여기, 네. 뭐예요, 진짜?
이거? 꿈이야, 꿈. <laughs>
대박, 뭐야.
몰라요. <laughs> 몰라요.
아, 이상해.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예요? 아, 진짜.
뭐가 이상해?
네? 아, 진짜 이상해.
누난데 말 편하게 해주자.
아, 네.
<laughs> 자꾸 무서워.
아, 네. 아, 신기해가지고.
여기서 알바를 그럼 하게 된 이유는 뭐야?
쇼핑몰을 너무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쇼핑몰을 다짜고짜 할 순 없잖아.
아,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고 하려고.
응, 그지. 그지, 그지.
이거에서 뭐 도움이 되는 게 있을까 봐 이렇게 회의감 들 때
그런 고민도 많이 했어. 맞아. 지금은 그래도 그 시기가 지나서 지금 많이 행복해.
좀 확실히 딱 내가 이거 해서 이렇게 해야지 이게 생겨서.
맞아. 이게 생겨서. 이게 없었을 때는 되게 그냥 항상 좀 우울하고 그랬어.
나도 막 계속 혼자 오디션 봤는데 다 떨어지고 계속 해도 똑같은 거 같고 안 느는 거 같고
지금은 엄청 유명하잖아.
좀 운이 좋아서.
엄청. 운이 좋아서야? 노력해서겠지.
부모님은 여기서 일하는 거 막
처음엔 반대 많이 했어. 처음.
싫어하셨어?
응. 지금은 그냥 나 믿고 기다려주시고 있어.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아빠 호강시켜드려야 되는데 계속 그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.
그래도 생각하는 게 이쁘네.
근데 이게 왜 뭐야?
아, 이거? 아, 내가 물건을 이렇게 많이 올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인대가 좀 늘어나서.
옛날에 무릎 아팠어가지고 했었는데 좋았었어.
응. 아, 무릎도 있나?
나 무릎 있지?
아니, 아니, 아니.
여기 <laughs> 무릎 있어. 허벅지 닿으면 바로 종아리인 줄 알았어?
어,
<laughs> 만져볼래?
아니, 아니. 알아, 알아. 여기 있네.
나 무릎 되게 커.
어.
내가 여기서 일한다는 거 듣고 준비한 게 있어.
응. 뭐?
근데 막 자꾸 왔다 갔다 하고 계속 움직이고 한다고 해서 귀엽지?
뭔데? 어, 어, 맞아. 우와. 너가 고른 거야?
응.
진짜?
나도 샀어.
똑같은 거?
<laughs>
어, 대박. 와, 진짜 고마워.
앉아.
어, 고마워. 엄청 이뻐.
응.
우와.
뭘?
예쁘지?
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여운데? 네.
진짜 마음에 들어.
다행이네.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.
응. 고마워, 진짜.
응.
내 인생에서 이런 일 다시는 없을 것 같아.
왜, 아니야.
아니, 정말.
행복한 일도 훨씬 많을 거야.
응. 고마워, 봐줘서.
다 잘 될 거야.
어.
나 옷 갈아입을 때 신발 갈아 신었다.
응. 어, 신났네. 어?
똑같아. 뿐이야. 귀엽지?
어떡해. 어.
<laughs> 귀여워.
장난 아니다. 어, 뭐야. 어.
조심. 추워?
그냥 조금. 응.
좀 추워?
응. 뭐야?
내가 또 갖고 왔어.
뭐야?
이거 입고 있어.
뭐야? 어, 고마워. 고마워.
잠겨.
<laughs>
어떻게? 이게 너무 큰가 봐.
어.
일로 와봐. 많이 접어야겠는데? 이렇게 쭉 빼봐, 팔. <laughs>
너 땅에 긁었어.
팔 이거 봐. 이거 봐.
아니, 이게 뭐야. 아, 되게 좋아하네.
아, 진짜 귀엽다.
아,
야, 사탕.
했는데.
사탕 먹을래?
사탕?
어. 뭐 먹을래?
어, 나 이거. 까줘. 어. 어, 고마워.
노래 들을래?
응. 너 노래 듣자.
응?
너 노래.
우리 노래?
응.
우리 노래 뭐 좋아해?
나 보기 드문 여자 좋아해.
보기 드문
응. 내가. 아.
회사 거 아니야.
귀여워. 머리까지 그래서 아줌마 같아, 그지?
조금?
응. 원하는 것이 하나 고르면
아, 나 이거. 고마워.
지갑에 넣어.
지혜야, 너는 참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 같았어.
내 지갑에 넣어. <laughs> 읽지 마. 아, 읽지 마.
무슨 정도? 알았어, 알았어. 이런 표정은 연습하는 거야?
어.
그냥 타고난 건가? <laughs> 어, 미쳤다, 진짜.
먹어주기, 집까지.
괜찮겠어?
그럼 가위바위보.
아,
가위바위보.
미쳤다.
내리자마자 엎어.
어, 마음의 준비 좀. 아, 마음의 준비 좀.
어.
왜 이렇게 좋아해?
응? 조심해, 차.
어, 내리자.
불 다 꺼졌네.
응.
대가를 톡톡히 치러야지. 게임은 게임이니까.
<laughs> 올라가는 거 봐. 뭔가.
일로 와.
아니, 여기 올라가라.
아니야, 이 정도만 돼도 돼.
<laughs>
어, 죽었어. 오!
빨리, 빨리 놓으라고. 다리 놓으라고.
됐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진 건 진 거고.
어?
내가 기념으로.
아니야. 아니야.
<laughs> 내가
아니야, 내가.
어저께 자, 기분이다.
아니라고.
일로 올라와봐.
아니야. 아니. 아니.
올라와봐.
아, 진짜.
괜찮아.
간다.
이렇게, 여기 이렇게. 둘, 셋. 괜찮아. 꽉 잡아.
아, 이제 내려줘.
진짜 괜찮아.
이제 내려줘.
진짜 괜찮아.
아니야.
그냥 죽을 것 같아.
소리가 하지 마.
아, 진짜 괜찮아, 진짜.
아니야, 진짜 내려줘. 아, 잠깐만, 진짜. 미쳤다, 미쳤어.
미쳤다, 미쳤어.
아니.
시간 엄청 빨리 갔어, 그치? 아,
너무 빨리 갔어.
야, 반대로 좀만 더 걷자.
어?
아쉬우니까. <laughs>
다시 가자. <laughs>
이렇게 들어가야 되네.
응.
다 왔어. 어떡해.
진짜 고마워, 완전. 추억이다, 추억.
꼭 기억해.
응.
안 까먹게, 나도.
아, 진짜 즐거웠어. 잘 가, 조심히.
응. 야, 수고했어, 오늘도.
어.
고생했어. 잘 들어가, 잘 자. 정말.
어?
수고했어. 좋은 꿈 꾸고 힘내.
아, 안녕.
<laughs> 아, 안녕.
Dingo.